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감자 청국장입니다. 네, 일단 감자를요, 중대짜리인데, 네, 한 개만, 네, 이렇게 준비를 해서 껍질을 벗겨가지고 도톰하게 썰을 거고요. 네, 보통 일반적으로 김치 넣고 청국장 하죠. 또는 무를 넣고 청국장을 하게 되면 아주 더 구수하고 맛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그 감자를 넣고, 네, 비벼 먹기 딱 좋은 포슬포슬하게 넣어서, 네, 익혀서 그렇게 비벼 먹기 딱 좋게 감자 청국장을 하겠습니다. 도톰하게 썰어서, 네, 솥에다 넣고요. 생수를 자박하게 잠길 정도로 분 다음에 센 불에 5분, 네, 익을 때까지 이제 끓이면 되겠어요. 자, 그동안에 중멸치, 중간 멸치 요거를 절구에 빻아요. 이제 요거를 그 청국장에 섞어줄 건데요. 그냥 멸치를 넣게 되면은 멸치를 안 먹는 사람도 이렇게 빻아서, 네, 그 청국장이랑 같이 섞어서 넣어주게 되면은, 네, 이제 자연히 먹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칼슘 보충도 하고요. 영양적으로도 좋아서 이렇게 절구에 빻아서 하게 되면 훨씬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예, 빤 멸치를, 예, 청국장에 넣어서 이렇게 이제 섞어줘요. 골고루. 손으로 하면 더 좋은데요. 네, 이제 그냥 나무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섞어줍니다. 예, 청국장은, 예, 그 단골집에서 하는 건데, 파는 건데 두 덩이를 준비했어요. 아주 맛있어요. 단북장 같아요. 자, 청양고추 좀 매콤하라고, 네, 그 두 개 이렇게 썼고요. 요 버섯은, 그 안 써도 되는데 있어서, 네, 그냥 사용해 봅니다. 두부, 네, 반 모 정도 이렇게 썰어 놓고, 대파는 이제 겨울 대파잖아요. 네, 아주 좋아요. 달달하고요. 요거 그냥 이렇게 어슷하게 굵게 굵게 어슷하게 이렇게 나고요. 이제 놓고요. 단맛이 나죠. 겨울 대파는. 자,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네, 준비가 됐고, 이제 그동안에 요 감자가 이제 익어가고 있지요. 네, 거의 다 익었어요. 이 감자가 익어갈 무렵에 요 아까 청국장, 네, 그 섞어 놓은 거 멸치, 네, 절구에 빻아서 같이 섞어 놓은 거를 이렇게 넣어줘요. 넣어줘 가지고 같이 이렇게, 네, 숟가락으로 이렇게 섞어주고요. 다시 그 생수를 조금만 더 추가해 준 다음에 여기다가 그 야채 그 썰어 놓은 거 청양고추, 네, 새송이버섯, 그 다음에 대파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마늘 크게 한 숟가락 이렇게 넣어서 생수를 조금만 더 넣어야 되겠어요. 딱 보니까. 그래서 생수 좀 넣고요. 어차피 조금 있다가 한번 후루룩 끓으면 이제 또 두부를 넣을 거기 때문에 너무 물을 많이 잡지 말고요. 자, 이제 봐요. 이제 후루룩 이제 끓고 있어요. 그럼 뚜껑 열었어요. 근데 간을 보니까 조금 싱거워요. 그래서 된장으로 간을 하지 말고, 네, 새우젓으로 한 1작은술 정도 하면은 아주 감칠맛이 납니다. 요때 이제 두부를 이제 같이 넣어주고요. 끓었으니까, 이제 끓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이제 뚜껑을 열고요. 네, 이렇게 청국장 알이 살아있고, 네, 감자도 이렇게, 네, 보이죠? 감자도 포슬포슬하게 비벼 먹기 딱 좋게 돼 있어요. 정말 뜨끈하게 비벼 먹기 딱 좋은 청국장이 되겠습니다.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고요. 마친 시간 되세요.